천국을 경험한 그 경험을 임사체험 그래요. 임사체험에 대한 자료는 많습니다. 멀리는 칸트 시대 스웨덴 과학자 스웨덴 보리로부터 지금 하버드 대학 교수로 있는 이불 알렉산더, 현재 하버드 대학 뇌과학 교수입니다.
교수. 네.
그리고 1950년대 미국의 철학 교수였다가 정신과 의사가 된 레이몬드 무디 같은 사람, 아주 유명한 분들인데 임사체험을 했죠. 죽었는데 깨어나서 천국 체험 얘기한 거지.
네.
우리나라도 그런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에 그런 임사체험에 대한 어떤 그 간증이든지 어떤 책으로 여러 권 책이 나왔죠.
예.
책이요. 네.
그 책들 중에 많은 중에서도 신뢰할 만한 책들을 선정해야 돼요.
네.
비슷한 <laughs> 체험들이 많으니까 옥석이 섞여 있다고요. 거기서 이제 분별을 잘 해야지요. 이제.
20대 후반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고등학교까지는 예배와 수련회도 잘 가셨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주일 오전 예배만 출석합니다. 술, 담배도 많이 하는데 어떻게 권면해야 성령 체험과 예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 이제 크리스찬 가정의 자녀들이 그런 함정에 빠집니다. 대학교 나이.
후반? 네.
그걸 이제 에릭 에릭슨이라는 심리학자는 identity crisis라는 용어를 붙였어요. 그만큼 유명한 기간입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로부터 교회 다니다가 고등학교 중까지는 부모 신앙이요. 자기 신앙 아니에요. 다녀주는 거예요. 응? 그러다 대학교쯤 돼서 자의식이 발전하면은 자기 신앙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그 아드님 같은 경우에 술, 담배는 문제가 아니고요. 또 한 번씩 해보고 또 돌아서면 되니까. 술, 담배 어떤 엄마들은 교회 권사님, 뭐 장로님 이런 분들은 아들이나 딸이 뭐 주머니에 담배가 나오면 막 기겁을 해가 무슨 간첩 본 듯이 부들부들 떠는 <laughs> 부모들이 있어요. 그거는 그래 생각할 게 아니고 그거는 지나가는 거고, 그 아들이나 딸이 찾는 그 신앙의 자기 신앙으로 바뀌는 영적인 정체성을 찾도록 회복을 해야 하는데, 그 지혜롭게 도와야 하는데, 교회도 <laughs> 책임이 있는 것이 고등학교 2, 3학년 또 대학교 때 가장 영적으로 방황하는 시기에 영적 멘토가 될 수 있는 유능한 교사, 목회자를 붙여서 친구가 되면서 상담하면서 이끌어줘야 되는데, 신학교 학생이나 신학교 갓 나온 아주 <laughs> 신출내기 붙여놓으니까 자기 감당도 못하는데 지도가 됩니까? 그러니까 길 잃어버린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거기에서 대학교 들어가서 자기 신앙을 되찾지 못하고 세상으로 흘러가 버린 사람들이 한 절반 되고요. 참 그러다가 또 한 70, 60 지나서 되돌아오는 사람도 많고 또 가능하면 한 1, 2년 그래 하다가 제자리로 오게 해야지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짜증내거나 꾸지람하지 말고 내 네 위해서 기도한다.
네.
너는 뿌리가 뭐 튼튼하니까 믿는다. 믿어줘야 돼요.
그래서 네.
엄마가 안 믿어서 뭐 걔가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가 또 신뢰해주고 등을 두드려주고, 응?
네.
또 밖에 한참 방황하다 보면 또 교회만 한 데가 없어요. 부모 때문에 교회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자기 영적 정체성, 또 아이덴티티. 그래서 identity crisis라는 게 미국 같아서는 신분증을 ID card 그러잖아요.
그렇죠.
운전면허증 ID card. 그 identity card거든요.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자기가 확신해서 이제 신앙이 들어서면 그때는 부모로부터 신앙 아니고 자기 신앙이에요. 자기 신앙. 나도 그 대학 시절에 굉장히 몸살 앓았습니다. 내가 대학교 상급반에 스스로 병 이름을 지었어요. 그때는 이제 정신과는 아주 미약했는데 서울 청량리 내병원의 최신혜 박사라고 유명했어요. 내가 일부러 대구에서 최신혜 박사 찾아왔어요. 그 이제 진료 신청해서 그 내가 정신병 있는 것 같은데 유명해서 진찰받으러 왔습니다. 한 40분 정도 묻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게 다 끝난 뒤에 자네는 정신병이 아닐세.
아,
극히 정상적인 청년이네.
네.
그래 내가 투덜거리며 나왔어요. 이름만 났지 돌팔이구나. 응? 아, 내가 병이 있어서 왔는데 정상적이란 거예요. 근데 그 사람 그 이름만 났지 돌팔이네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런 말이 맞았어요. 그래 내가 나중에 내 스스로 병명을 지었어요. Metaphysical disease라고.
싸웠어요.
약으로 못 고치는 형이상 metaphysical disease.
예. 예. 아,
그게 나중에 치료제가 있더라고요. 신약 구약이 치료제야.
<laughs> 진영의 거예요. 예.
나는 성경 읽고 예수님 만났으니까 저절로 치료된 거예요. 극복이 된 거지요. 그때 생각하면 아슬아슬해요. 그때 내가 딱 예수님 못 만났으면 내 같은 일에 호기심이 많고 좀 이렇게 내 같은 스타일은 객사하기 쉬운 팔자예요.
예. 예민하고. <laughs> 객사스.
응?
예.
<laughs> 감사하지요. 예.
예.